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안 올린 지가 한 3일 됐나요? 3일 정도 안 올렸는데 뭐 죽었나 싶어가지고 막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올려야겠다, 뭐 죽진 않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켰고, 어제 진입 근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면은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영상 녹화를 시작했고, 지금 뭐 미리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타점은 잡을 수 있어요. 타점은 잡을 수 있지만 관점은 명확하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못 켜고 있던 것도 있었어요. 관점을 지금 뭐 상방 하방 다 열려 있는 상태라서 뭐 55대 45 정도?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저조차도 지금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구독자분들한테 혼란을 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라지가 한 번이 나왔고, 여기서 이게 끝난 것인지 사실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것인지는 이게 지금 55대 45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고 여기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해봐야 어차피 도움이 안 되실 거라서 제가 가급적이면 관점이 확실히 좀 잡힐 때까지 예를 들면은 이 부분을 깬다든지 이 부분을 뚫는다든지 이 레인지가 사실 너무 커요. 그래서 지금 관점을 잘못 들었다가는 뭐 어떤 분들은 또 제 관점 믿고 어떤 포지션을 잡았다가 좀 손실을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이 좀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매를 쉬진 않았고 그냥 어제 있었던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고 익힐 만한 부분, 그래서 복귀를 하면서 그 부분은 조금 한번 짚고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WXY냐, WXY로 끝나고 내려가냐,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차이인데 일단 그렇다 하더라도 공통 구간이 있을까라고 한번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뭐 새벽 시간이라서 방송을 따로 키진 않았지만 이 부분이 누가 보셔도 ABC스럽게 보이셨을 거예요. 그래서 ABC가 여기서 하나가 나왔고 그 뒤에 조정이 나왔죠. 조정을 요만큼을 조정으로 볼 건지 요렇게를 조정을 볼 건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마다 관점이 다들 이제 차이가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만은 일단 저는 요까지를 조정으로 봤습니다. 조정으로 봤고, 여기서 이제 이 파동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게 지금 좀 작은 봉으로 봐드릴게요.
자, 요 부분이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요 부분이 상당히 좀 impulse라고 카운팅이 될 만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 ABC가 나왔고 조정 후에 impulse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자, C파가 나오는데 C파의 첫 파동이 impulse가 나왔으면 5, 3, 5 ABC가 나올 가능성이 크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어제 억남이 형도 방송을 켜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삼각수렴에 대한 그 쇼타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이 삼각수렴 부분을 되게 조금 염두를 해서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A, B, 그러니까 여기서 요 차트를 볼게요. 요런 식으로 이제 수렴을 보고 있었어요. 삼각수렴을. 그래서 이제 나중에 다시 뭐 ABC가 나오고 ABC가 나오고 마지막 하락을 A, B, C, D, E 하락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사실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당연히 저도 쇼타점을 여기서 탔습니다. 타고 나서 내리다가 여기서 이제 임펄스가 나오면서 이걸 뚫는 걸 봤는데 손절을 치는 게 맞죠. 이 추세선을 뚫었으니까 손절을 치는 게 맞는데 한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서 ABC가 나왔다. 그러면은 뒤에 나올 파동이 ABC 이후에 임펄스가 나오는 건 335 ABC 밖에 없거든요. 어쨌든 그것도 조정 파동이에요. 어쨌든 다시 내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손절을 하는 것보다 제가 여기서 본시드를 요새 최근에 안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비트밖에 안 들어갔어요. 2비트밖에. 뭐 한 2배? 2배 되나? 3배? 두세 배 정도 되는 배율인데 어차피 내려올 파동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손절을 안 쳤습니다. 그리고 빠른 계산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임펄스가 나왔다면 여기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될 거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 이게 이제 이게 없어진 거죠. 이 관점이 이제 틀린 거죠. 이 관점이 삼각수렴 관점은 폐기가 된 거고, 그래서 이걸 지우고 이 파동에 근거한 다음 이제 Y파의 길이를 추정을 하고 Y-A에 대한 C파동의 길이를 추정을 해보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앞에 먼저 나온 거, 앞에 나온 거는 제일 먼저 해보는 거는 이렇게 피보나치를 정배열로 이렇게 그냥 일반 피보나치 했을 때 618 구간에 대한 checking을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A에 대한 여기 임펄스 파동 같이 보인다는 거 있죠. 여기에 대한 임펄스 파동에 대한 C파동. 그래서 여기가 두 개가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를 쇼타점으로 잡아봐도 괜찮겠다. 이거를 깨는 거는 하나는 이거였어요. 3, 3, 5. 3, 3, 5 조정도 있으면 3, 3, 5 ABC도 있습니다. 조정 중에서. 그래서 3, 3, 5가 나오면 아, 내가 조금 털릴 수도 있겠네 생각은 했어요. 하지만 손절이 일단 짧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서 2비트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가 뭐 한 10배 정도, 그래서 1비트, 2비트, 3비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 구간에서 숏을 잡아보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여기서 숏을 잡았고, 그래서 이론대로라면 여기서 2비트, 여기서 한 총 8비트를 잡았어요. 8비트를 잡아가지고 평단가가 한 요 정도 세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오는 이제 얘가 재차 올라가는 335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게 분명히 손익비가, 그러니까 내가 탈출을 한데도 유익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어제 여기서 쇼타점을 잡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FTX는 화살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숏을 탔어요. 여기서 중간에 하나 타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타가지고 여기서 익절을 할까, 이제 뭐 618 반등이 보통은 임펄스라면 5파 한 파동이 더 간다 하면 618에서 반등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618 지지를 받고 되돌림 후에 다시 가는 거를 보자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상승이 나왔고 되돌림에 지지를 받는지까지 보려고 했는데 되돌림에 그냥 깨버렸어요, 이거를. 그리고 나서 나왔던 게 이제 임펄스였거든요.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상승을 할 가능성을 한 30% 정도 놓고 지켜봤어요. 일단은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335보다는 이제 ABC가 나왔으면 조정이 여기에 대한 전체 조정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여기서 지지를 확실하게 보고 상승까지 보고 이제 손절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를 그냥 뚫어버렸거든요, 강하게. 그러면서 이게 미세파동으로 보면은 제가 좀 시간상 안 하겠지만 여기가 임펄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임펄스가 나왔고 조정 후에 재차 임펄스가 나오는 Y파동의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중간에 여기서 익절을 조금 하고 여기서 조금 익절하고 그렇게 지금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현재 관점도 관점은 아니고요. 타점 정도를 잠깐 말씀을 드리고 타점밖에 지금은 얘기를 못 하겠어요. 관점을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상방 하방 다 열려 있어서. 그래서 여기가 임펄스, A파 임펄스, 그 다음에 여기 중간 조정 파동이 있고 여기 임펄스 요렇게. 그래서 535 ABC로 임펄스가 나왔고 이것도 지금 하락 파동이라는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만약에 임펄스가 한 번 더 내려갔으면 완벽한 하나의 임펄스 파동 1, 3, 5 파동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되돌림 후에 이제 완전 저점을 깨러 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좀 지우고 갈게요. 여기서 제가 여기가 임펄스의 끝이 아닌 걸로 카운팅이 됐었거든요. 3파 연장이 나오고 되돌림 후에 5파가 마무리가 한번 되면서 상승 divergence가 이제 잡힐 걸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중요한 건 3파가 나왔어요. 제가 파동 계산을 잘못했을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3파로 보입니다. 15초 봉이고요. 여기를 5파로 볼 수 있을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뭐 확산형 diagonal 식으로 뭐 5파가 나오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하려면 1파가 리딩이 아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1파도 임펄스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1파가 임펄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5파가 확산형으로 완성됐다는 부분은 제가 조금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되돌림 후에 하락을 할 거라고 보고, 이게 이제 저는 3파동으로 봤거든요. 3파동으로 봤기 때문에 여기서 3파동, 여기서 3파동이 나왔으면 이게 불규칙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익절을 아까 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보시면 익절을 했어요. 중간중간에 익절하고 여기서도 익절을 조금 날리고 해가지고 포지션이 상당히 좀 많이 가벼워진 상태였거든요. 여기서 이제 지금 3비트인데 추가로 지금 2비트를 잡으려고 대기 중이고, 여기서 원래 요런 근거로 해서 4파 마무리가 단순으로 나올 줄 알았어요. 단순 ABC로 해가지고 4파를 빠르게 여기서 끝낼 줄 알고 여기서 거의 다 털고 여기서 1.5비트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1.5비트를 더 잡았어요. 더 잡았는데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복합 조정으로 나오는구나 싶어가지고 지금 타점을 다시 잡고 있거든요. 일단 있는 거는 홀딩을 하고 있고 WXY로 이런 식으로 지금 복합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다리고 타점은 여기도 지금 불규칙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저도 한 번씩 어질어질해요. 여기서 지금 불규칙이 나왔다고 봤기 때문에 A 파동과 C 파동이 하나의 W라고 치면은 W에 대한 여기도 지금 불규칙이기 때문에 Y 파동에 대한 길이를 요 정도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618 구간이 오면은 지금 여기 Y 파동에 대해서도 ABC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보면 이게 ABC로 보이시죠? 어제랑 같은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1.618 구간하고 이 A에 대한 0에서 1 구간이 요만큼입니다. 여기에 대한 요 정도 1.618 상승과 W 파동에 대한 Y 파동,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지금 숏을 추가로 잡아보고, 만약에 이 관점이 틀리면은 손절이 아니죠, 약익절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이 파동이 어떤 유튜버 분도 여기를 먼저 뚫을 것인지, 여기를 먼저 뚫을 것인지, 여기를 먼저 뚫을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100% 장담을 하실 수 있는 유튜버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장기로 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특히나 여기 세력들이 운전을 할 때 제 경험담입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상방과 하방을 같이 열었을 때는 주로 이 부분에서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해요. 끊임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크게 보는 이 파동 자체도 여러분 언제와 많이 닮아 있는지 뭐 느낌 잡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부분의 상황이 여기 우리 지금 하방 찍기 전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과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어요. 크게 보면 이런데 작게 보면 이제 요 안에서 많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한 근거 있는 피보나치 구간의 타점을 잡아보시고 바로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빠져나오신 게 맞고, 특히나 여기서 위인지 아래인지 계속 흔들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갉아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중기적인 관점은 제가 지금 잡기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여기 이제 테더마켓에 대한 저점이 여기였어요. 테더마켓 저점은 여기였고, 현물은 여기까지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이 구간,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을 당연히 확인을 하러 내려오는 게 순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주요하게 보고 있는 구간은 22K 요 구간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향후에 그 타점이 왔을 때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다음에 시간을 내 가지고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근거로 이 22K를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파동이 이거 지금 보면 이만큼이 지금 매물대가 비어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채울 확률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기서 충분한 횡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은 10%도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여기를 확인을 하러 갈 건데 제가 지금 모르겠다고 하는 거는 여기서 내리냐, 요만큼 올리고 내리느냐, 요까지 올려주고 내리느냐, 이거를 제가 지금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섣불리 하방을 보고 있지만 지금 당장 숏을 치세요라고는 얘기를 못하고, 내가 좋은 타점에 잡았으면 숏을 잡고 반익하고 반은 홀딩하는 식의 그런 운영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관점이 명확하지 않아서 방송도 제 마음에는 썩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만 조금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